먼저 신곡 Ready or Not으로 돌아온 우리 모모랜드를 직접 만나보시죠. 나와주세요. 네, 지난 스페셜 앨범 Starry Night 이후 오 개월 만에 만나는 자리입니다. 우리 모모랜드 멤버들과의 만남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열일 제쳐두고 자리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단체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캐주얼 티켓, 안녕하세요.
캐주얼 티켓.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 분 한 분씩 또 한번 인사드려볼까요? 네, 우리 주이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주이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가워요.
그러게요, 낸시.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의 막내 낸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막내 낸시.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리더 혜빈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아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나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나 귀엽습니다. 이번 Ready or Not에서는 우리 주이 씨 어떤 매력을 볼 수 있을지 기대가 큰데요. 자, Ready or Not의 뭐 시그니처 포즈 있을까요? 네, 자, 오른쪽부터 갑니다. 오른쪽부터. 네, 오, Ready or Not. 과연 어떤 포즈, 어떤 안무와 또 이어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자, 이번 Ready or Not에서 또 어떤 모습으로 이 낸시가, 네, 우리 팬심을 사냥할지 오른쪽 바라보면서 우리 Ready or Not과 관련된 포즈, 예, 뭐 포인트 안무도 좋습니다. 오, 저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어, 정면부터 갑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이 묘한 매력, 이 독보적인 매력에 우리 혜빈 씨, 햄 리더답습니다. 왼쪽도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세 번째 싱글 앨범 Ready or Not으로 돌아온 모모랜드입니다. 이어서 무대 중앙 바라보시고요. Catch your ticket 모모랜드에 오신 여러분, 어, 역시 함께 있을 때 더욱더 아름답습니다. 우리 모모랜드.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무대 중앙 바라보시고요. 오, 뭐 안무 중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요. 마지막 엔딩 포즈일까요? 자, 궁금함만 더해갑니다. 자, 일단 정면 보시고, 네, 환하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우리 모모랜드의 상큼 발랄.